한 도시가 육백 년 동안 그 나라의 수도로서 육백 년을 유지한 도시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아니, 서울이 노포가 많고 일단 매력이 있어요.
다 제각각의 이주민들이 여기서 서로 부대끼면서 정을 나누는 곳.
옛날 스물다섯 살서부터 옛날에서부터 계속선 이 집을 댕겼어요.
그때 팔십 년대부터 다녔어요, 사실은. 이 집은 그래도 유일하게 남아있으니까 여기 와서 그냥 간단하게 한잔하고 가고 낭만이 펼쳐져 있는 거 아니겠어요?
주인도 대를 이어오고 손님들도 대를 이어서 오는 그런 분위기가 이어나가게 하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집이 망하면 나한테 삶의 한 기퉁이가 쑥 하고 이제 사라져 버리는 거야. 피맛골에서 벗어난 골목이지.
그렇죠.
벗어난 골목인데도 요 건너편에 이제 인사동이고, 그러니까 옛날 분위기를 많이 간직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렇죠.
오전에 나와서 준비해 놓아야 오후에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오후에 오시죠. 대부분. 장가 가기 전부터 했으니까 뭐 한 사십 년 꽤 오래 했어요. 추억 때문에 대부분 오시죠. 뭐 음식은 어디 가도 있으니까.
맷돌로 갈아야만 이게 전통 방법이기도 하고 고소하고 더 감칠맛이 나죠. 예. 어머니 아버지 사업을 물려받아서 제가 이제 도맡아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제가 듣기로는 천구백오십 년 초반에 원래 창업하셨던 분들이 건물하고 건물 사이에 간이 식탁으로 시작을 하셨다가 이 바로 이전에 피맛골 골목 안으로 들어와서 장사를 하셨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칠십칠 년도 정도까지 장사를 하시고 그 이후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인수를 받아가지고 계속 영업을 해오시다가 몇 년 전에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이제 은-, 은퇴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이제 이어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거의 뭐 그냥 공짜로 먹는 사람도 많고 먹고 도망가는 사람도 <laughs> 많고 예상하는 사람도 많고 그 신문사가 다 이쪽에 있잖아요. 그리고 전화국도 여기 있었고. 그러니까 뭐 서울이 장안이라 해봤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없었어요. 그때만 해도. <laughs>
한 요 정도 되겠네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예, 저희 가게가 요 정도에 위치해 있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이쪽에서 이제 오피스나 뭐 회사가 많기 때문에 퇴근할 때 이쪽 골목으로 쭉 지나가거든요. 들어가면서 첫 번째 골목이니까 빈대떡 부치는 냄새가 확 나잖아요. <laughs> 그래서 손님들이 그냥 자연, 자동적으로 이끌려서 들어와요. 그 냄새에. 그래서 뭐 소주 한 잔, 뭐 막걸리 한 잔, 빈대떡에 이렇게 많이 드시곤 하시죠. 예.
예, 그렇게 이제 보존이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여러 번 했는데 안, 안 먹혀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건물이 지어지면서 거기를 그냥 하라고 그렇게 그냥 거기서 그냥 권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우리 아들이 그런 건물로 들어가는 거는 우리 저기 안 맞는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를 정했죠. 그래서 이리 오게 됐어요. <laughs>
정말 오래간만이네. 천구백오십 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 오세요. 예.
아, 오래간만에 왔는데?
예.
와.
이쪽으로 앉으세요. 예.
이야, 분위기는 늘 언제나 그대로네요. 아.
어떻게 여기 자주 오셨었어요?
저 옮기기 전에, 예, 옮기기 전에도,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그때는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주로 계실 때니까 제가 기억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도 뭐, 이 동네에서 제가 워낙 술을 자주 <laughs> 먹어가지고 자주 왔었습니다.
<laughs> 예.
아, 저녁에는 빈대떡을 먹어야 되니까, 뭐, 늘 빈대떡만 먹었었는데, 어?
예.
두부, 두부.
예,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두부를 먼저 드셔보세요, 그럼.
데침? 예, 네, 예, 예.
예, 뜨거운 물에 데쳐가지고 양념간장하고 담백하게 드실 수 있어요.
아, 예.
예.
두부 데침 하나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얼마나 쓰신 거예요?
이게 저희가 이천삼 년도에 한번 화재가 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때 원래 쓰던 의자들은 다 불타고 없어지고, 그때, 예, 그래도 이십 년이 된 거죠.
이십 년 됐네요, 그래도.
<laughs>
와. 이게 되게 단단해. 겉으로 보면 되게 허술해 보이는데 굉장히 단단해요.
저기 저쪽 테이블 같은 데 보면은 손님들이 앉으시면 등하고 등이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저희는 등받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앉으시면 서로 등받이가 될 수가 있어요. <laughs>
여기는 내밀한, 은밀한 얘기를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옆에서 다 들려.
근데 그러면서도 속마음 다 얘기하시더라고, 보면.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분위기가 속마음을 털어놓게 돼 있어.
예, 예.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예, 양념간장이랑.
감사합니다. 와. 정말 데치기만 했습니다.
<laughs>
<laughs> 음. 음, 맛있어, 이게.
이제 저희 이제 양념간장을 직접 만들죠.
네. 음.
뭐 매운 고추하고 마늘하고 다진 거 넣고 간장 넣고 뭐 참기름 넣고 해서 예. <laughs> 저희만의 레시피가 있는 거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예. <laughs>
이게 원래 옛날부터 이렇게 파셨어요?
네, 있었어요. 예.
음.
어르신들은 두부를 많이 시키셔 드세요. 근데 젊으신 분들은 잘 안 드시고 그냥 빈대떡, 뭐 파전 뭐 이런 거를 주로 드시기는 하는데 어르신들은 꼭 빈대떡이랑 두부랑 이렇게 드세요. 예.
아.
이게 식사도 되면서 위를 어느 정도 이렇게 두부가 이제 좀 포만감도 주고 하니까 예, 식사 대용으로 그렇게 많이 드-, 드세요.
네. 저탄고지 <laughs> 하려고 그러면 이거.
근데 이게 옛날 사람들이 더 심심한 맛을 좋아해서 옛날에 약간 이렇게 심심한 맛.
세월이 좋아져서 그런 거지.
<laughs> 그러니까 배고플 때는 사실 양념간장만 없어도 돼요.
옛날에 먹고 살기 힘들고, 예, 예.
그 두부만 있어도 돼요.
예.
배고플 때는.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추억 때문에 드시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럼요. 예.
배고플 시절에 그 감빵에서 나오면 <laughs> 두부 드시잖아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여전히 들고 다니시네.
예.
초보 유튜버. 이거 조명까지 있으니까.
좋네. 같이 오지 않았나?
그, 그게 아까 사장님하고도 얘기했는데, 여기를 처음입니다.
몇 번? 처음 왔다고?
네.
내가 무심했네.
여기 촬영한다 그래요. 되게 설레.
아, 그래?
예. 여기는 진짜 처음이에요.
아, 이 유서 깊은 데를. 여기가 원래는 그러니까 피맛골 끝자락에 있을 때, 그러니까 그게가 내가 팔십팔 년부터 여기 동네에 있었으니까
예, 예. 삼십오 년.
단골이지.
그러니까 그때 농민신문사 다니실 때.
동민, 동민신문사 다닐 때. 예, 창밖으로 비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한다. <laughs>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집으로 가는 거지. <laughs> 어, 빈대떡에 막걸리 한잔 하고 그러다가 야, 마감 다 됐어. <laughs> 올라가서 <laughs> 마감하고 또 내려와서 <laughs> 예, 예, 피맛골이 그때는 굉장히 번창할 때였고, 그러니까 내가 본 것이 팔십 년대 말 풍경이니까 그때는 사실 거기에 출입하는 사람들이 굉장했지.
그렇지.
그 동네에.
맞아요.
이장호 감독이라든지 이런 임권택 감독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피맛골에 으슬렁거리면서 <laughs> 막걸리 한잔하고 하는 그 시대이지. 피맛골이 이 낭만이 조금 흐르던 시대의 마지막을 내가 본 거지.
아, 예.
음.
음.
그래서 내가 이 집의 단골이었다 하더라도 주인은 나 신경을 안 썼어.
그렇죠.
그러니까
신문사 기자 정도는 발에 차이는. <laughs>
쟁쟁한 문화인사들이 들락거리던 이런 데. 그러다 이, 이 시대가 끝난 게 피맛골이 재개발되면서 그 시대가 끝난 거지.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재개발되면서 고층 건물들이 올라오는데도 요런 블럭이라도 좀 남아있는 게 굉장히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피맛골에서 벗어난 골목이지.
그렇죠. 예.
벗어난 골목인데도 어, 느낌이 살아있지. 요 건너편이 이제 인사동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도 옛날 분위기를 많이 간직하고 있는 편이에요. 떡의 의원에, 의원에 대해서 이야기는.
아!
아, 나왔구나. 와.
아. 빈대떡이 정말 맛있는 음식이구나를 이거 먹고, 예.
이거 맞아, 맞아. 이게 이 집은 일단 어, 돼지기름을 써.
예.
이 돼지기름 냄새.
예.
그리고 이 돼지기름을 많이 쓰지를 않아. 예, 여기 번철에 보면 가운데가 움푹해, 예, 불룩해요, 이렇게.
네, 예,
그래서 돼지기름이 바깥으로 이렇게 흘러나가.
예.
그러니까 요즘 빈대떡들 보면 기름에 많이 튀겨.
네.
튀기는 방식이 아닌 거지. 이거는 진짜 부치는 거야. 부치는 빈대떡인 거지. 응? 이 맛은
음.
이 맛 한번 들이면 이제 다른 데 빈대떡 못 먹는.
녹두의 단맛이 느껴지는 유일한 빈대떡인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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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이거 우리 저 이게 크다. 옛날에는 좀 작았는데. 요렇게 올렸으면 이제 막걸리를 한 잔 마시고 이거는 막걸리 원샷 때리고, 이거는 원샷 때리고.
음.
음, 이거, 이거.
어,
입에서 약간 욕이 나와. 이게 너무 맛있으면 어, 욕이 나오자.
누나,
욕이 이상해, 이상해.
열다섯 번째 노포인데 차려진 게 가장, 가장, 가장 근데 만족도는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가장 단출하지.
저는. 아, 이 맛이 어느 순간 탁 오더라고요. 아, 이게 맛있는 거구나.
이제 이렇게 딱 시작했잖아. 그러면 <laughs> 막걸리를 멈추지 못. 여기서 뭐 마시면 제정신으로 나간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아,
그리고 다 목이 쉬어.
말, 그러니까 이게 무, 시끄러우니까. <laughs>
막 소리가 웅왕웅왕 하니까 이게 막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거지.
예, 예, 예.
막 그래서 목소리를 높여도 전혀 신경들 안 써. 이쪽에는 다 같이 높이고 있으니까. 저 앞에서 빈대떡을 이렇게 붙이는 게 지지지지 하잖아.
예, 예, 예.
이런 것을 보게 되는 게 옛날에는 잔치집에서나 봤지.
그렇지. 예.
그래서 이 분위기가 어떨 때는 아, 잔치집 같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옛날에 우리, 그러니까 서울에 오기 전에 각각의 지역에서 시골에서 농촌에서 살던 그, 그 정서를 그대로 유지시키려고 여기에 지금 모이고 있을 수도 있다.
그렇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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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 사람도 나이만 많이 먹었다고 어른은 아니지 않습니까?
응. 응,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이 음식점도 단순히 오래되었다고 우리가 노포로 불러주지는 않지 않습니까? 노포의 조건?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저 주인, 이제 이 대 주인이죠. 저 위에까지 이제 원래 인수받기 이전까지 삼 친다 그러면 삼 대가 되는 거지.
네.
그 일 대도 그러고 이 대 저분도 그러고 손님들이 와서 술 마시고 막 떠들고 막 이래도 신경 안 써. 손님들한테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무심한 듯 쓱 그냥 쓱 지나가요. 쓱 말도 안 하고 뭐 여기 앉아가지고 우리가 있잖아 한 접시 시켜놓고 어, 막걸리 계속 마시면서 다섯 시간 동안 있어 봐, 봐.
예, 예, 예.
아무 소리도 안 해. 아무 소리도 안 해. 그냥 손님 가장 편하게. 노포들이 보면 일단 그 주인들이 이제 손님을 대하는 태도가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이러는 것이 아, 아니다라는 거지.
음,
그냥 여기 와서 편안하게 이 분위기에 맞게끔 최대한 즐기고 가시라 하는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이제 그걸 몇 번 와보면 알지. 아, 참 편안하게 대해주는구나.
음. 절체절명의 과제가 있는 게 밀려나면 안 된다.
그렇지.
예, 내가 어떻게 올라왔는데.
응, 응,
그러니까 여기에 정착해야 되기, 그리고 서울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잖아요.
응, 응,
그럼 거, 그러면 굉장히 치열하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치열하게 살던 사람들이 유일하게 숨통을 틔울 수 있는 곳이 바로 이런 공간들.
응. 어, 그렇지. 응, 여기 왁장, 아까 말한 잔치 분위기, 이런 분위기에다가 뭐 옆에 있는 사람들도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구나 하는 걸 느끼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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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와서. 어, 다 제각각의 이주민들의 서정이지만은 그래도 앉아서 먹다 보면 막 말을 붙여. <laughs> 어디 출신이에요? <laughs> 왜? 이게 다 서울에 살지만은 다 지방 출신이라는 거 다 알거든.
말투를 들어보면 일단 뭐,
어, 어. 경상도네 뭐 이러면서 어디에요? 막 이러고.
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 서로 앉아서 술 마시다 보면 옆 테이블하고 고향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렇죠. 예,
자연스럽게. 예, 그래서 여기 좋지. 그래서 여기서 내가 만난 수많은 경상도 사람들이 있지. <laughs> 서울의 곳곳에 보면 그런 노포들이 대체로 어, 고향의 서정을 자극하는 그런 공간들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디 출신이냐를 따지지 않고 누구에게나 그 고향에서 느꼈던 그런 분위기를 체험할 수 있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황교익에게
응.
여기 이 집은, 찻집은 <laughs> 내 집이야.
이 내 집이야, 내 집. <laughs> 낮에 비 올 때 이렇게 구석탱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막걸리 한 잔 먹고 이렇게 비 떨어지는 거 이렇게 보고 뭐 이러 있으면 오만 가지 상점들이 쓱 지나가면서 그래도 적당히 버티면서 사는 거지 뭐 인생 별거 있어 뭐 이러면서 이, 이 힘을 주거든요. 이게. 그래서 뭐 내 집이지.
야,
편하게, 편안하게들 먹어요. 이게 내 집이. 편안하게. 이게, 이게 노포는 단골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집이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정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서 단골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방문하는 것으로 이 노포가 완성되는 것이. 그래서 그 예전에 이런 거를 쓴 적이 있어요. 노포는 공공재다.
공공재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공공재다. 예. 그래서 주인이 감히 함부로 내 장사하기 힘들다 하고 닫거나 이러면 안 된다.
예.
<laughs> 내가 이때까지 이 노포에서 이렇게 술 마시고 했던 거, 이 추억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음.
예. 이 노포들이 계속해서 유지돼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그 공간을 추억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 대한 마음을 유지시켜 줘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인 거야. 이제. 그러니까 저분들 감히 함부로 이 가게를 문 닫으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예, 예, 단골은 그러면 그래도 이제는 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예, 뭐야. 예, 열심히 찾아와서 막걸리 마셔주고 <laughs> 매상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나 이 집 한 한 달 전에 왔나? 음, 나는 이, 이 집에 대한 애착은 굉장히 커요. 이 집이 망하면 나한테 삶의 한 기퉁이가 쑥 하고 이제 사라져버리는, 사라져버리는.
동의 거리 가로등 불빛 따라
누가 뭐라고 해도 그리고 다른 우리 동기들이 몰라도 우리는 아니다.
쓸쓸히 건네시켜 옛 꿈은 사라지고 언제나 언제까지나.
그리고 만에 하나 게 아니었다라고.
단골분들의 그, 그 감성이나 이 집의 그런 찾아오는 이유를 깨트리면 안 되잖아요. 좀 많이 노력은 하고는 있어요. 근데 다행히 좀 그걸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